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또 따뜻하게 달아주시는 댓글은 다음 영상을 위한 큰 에너지가 됩니다. 깐깐크리틱입니다. 어, 두 번째 장마 같은 지난주가 지나가고 비 피해가 참 많았는데요. 혹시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또 비 피해가 있으시다면 빨리 일상으로 잘 회복되어서 잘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더위가 다시 시작됐죠. 이제는 삼십사 도가 쭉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동안 좀 잠시 멈추고 있던 에어컨을 빵빵하게 돌려야 되는 시기가 또 온 것 같습니다. 며칠 동안 안 트니까 좀 좋았는데 다시 틀게 되었네요. 입구 상품이 많이 바뀌어 있죠. 음, 윈드 브레이커도 보이고요. 일상 그런 운동복 같은 것도 보이고요. 가벼운 제품들이 매장 입구 할인 상품으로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위닉스 제습기 사만 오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인덕션 육만 원 할인하고 있네요. 음, 에어컨도 삼성 몇 가지 안 보였는데요. 삼성 에어컨 벽걸이형으로 지금 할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가전제품을 보면서 느낀 거는 그 으뜸 효율 가전 택이 많이 안내가 보이더라고요. 이게 칠월 사일부터 시행됐던 건데요. 십 퍼센트 환급을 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재원 소진 시까지 진행된다고 하네요. 이런 건 또, 어, 혹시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챙겨야겠죠. 열한 개 품목만 된다고 해요. 다 가전이 되는 건 아니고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전기밥솥, 또 유선입니다. 유선 진공 청소기, 공기청정기, 티비 제습기, 의류건조기, 식기세척기까지 이 제품에 해당되는 것들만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을 사게 되면 십 퍼센트 환급하는 제도입니다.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된다고 하고요.
Never let 'em get you down. Gonna make it stay just fine. 이대로 모자라지도 넘치지도 no, 'cause I got my collection. Yeah. 따뜻한 물에 bathing, 향기 가득한 로션 촉촉해져 My cocoa bomb. Oh, I don't care what they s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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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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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say it and make it a day the brighter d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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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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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it's alright to be right. Goes on and on and on, yeah. Detour 한 개 하얀 벚꽃만 바랬던 날, 그 그랬었길 바랬던 예전 소원 이룬 날. 언어의 문장 사탕 같은 말, 숨길 수 없는 payday. 고소한 커피, yes, could go on and on. Collect them all. Oh, I don't care what they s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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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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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say it and make it a day the brighter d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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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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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it's alright to be right. Goes on and on and on, yeah. 사라질까 두려워, fight for it. To make it stay just fine, yeah, yeah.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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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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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say it and make it a day the brighter day. I like it, I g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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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ike it, I just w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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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Oh baby, it's alright to be right. Goes on and on and on, yeah.
잔잔하기만 하던 온 나의 마음에 Quite suddenly 퐁당 또 퐁당 아니 풍덩 큰 돌을 던진 너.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사람이 온 내 앞에 내 맘 어느새 일렁이는 상상 병에라도 걸렸나봐요. 아야 아파 아른아른거려 잠이 오질 않아. Oh, oh yeah. 연락도 없는 밤 서럽기만 한 나. 두 눈 감아도 그대만 보여요. 터질 것 같은 이맘 순간의 호기심은 아니에요. 그대 아니면 난 안 돼요. 내 생각을 하기는 할까. 사랑 그 반대말이 뭔지 아나요? 그건 무관심. 어설프긴 해도 괜찮은 놈이에요. 나 내가 그대라면 날 선택할 텐데 두 눈 감아도 그대만 보여요. 터질 것 같은 이맘 순간의 호기심은 아니에요. 그대 아니면 난 안 돼요. 난 안 돼요.
요이츠 브랜드가 다시 팝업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보통 여름 초기에 들어왔다가 어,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쩐 일로 늦게도 들어오네요. 다시 들어온 것 같죠? 이 제품은 벌써 간절기 느낌이 물씬 나죠. 이 초콜릿 컬러를 보니까 벌써 간절기 가을이 또 떠오르는 그런 티셔츠였습니다. 스커트 위에 코디하기에 용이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바이탈 뷰티의 슈퍼 레티놀 C 칠천 원이나 할인하고 있네요. 오늘 처음으로 한번 맛을 봤는데요. 상당히 시더라고요. 레모나보다 더 신. 그래서 위가 좀 약한 분들한테는 어, 저 같은 경우거든요. 그럴 때는 좀 자극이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널 그려 포근했던 나의 온기 눈을 닮아서 Beautiful and quietly piling up in my heart. 우리 안의 모든 것 fade out 된 것처럼 너와 나의 세상 속에 계절을 보내. 첫눈 오는 날 널 만나는 그날 차가운 네 공기조차 날 설레게. On the first snowy day I will melt away, 'Cause I'll be with you. 아이처럼 웃는 너의 미소가 미칠 듯 보고 싶어 널 안아줄
헤라의 센슈얼 누드 밤입니다. 립밤이죠. 맑은 컬러가 난다고 하는데요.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텀, Tempting Red, Mute Pink로 오만 사천구백 원에 입고되어 있네요. 입소문이 좀 있었던 제품이죠.
첫눈 오는 날 널 만나는 그날 차가운 네 공기조차 날 설레게 On the first snowy day I will melt away, 'Cause I'll be with you. 드디어 널 만나 눈 감고 상상 just you and I. Shut and lock all the doors. 널 원해 기다려왔어. Look into my eyes. 우리만의 시간으로 우리만의 첫눈 오는 날 널 만나는 그날 기다리던 널 보면 울지도 몰라. On the first snowy day I will melt away, 'Cause I'll be with you. 'Cause I'll be with you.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내 귓가에서 자꾸만 맴돌던 멜로디가
너였단 걸 발견한 순간부터
Fall in love. 또 서로가 삐걱대는 순간도 있겠죠. 다툰다 해도 서툰 그 불협화음도 맞춰가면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사람들은 모두 다 저마다의 주파수로 사랑을 얘기한대.
너와 나의 울림은 지금부터 Fall in love. 때론 샵되고
되는 실수도 있겠죠. 그럴 때마다 서로 눈을 맞추면 결국 하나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뚜루루 뚜루루루루 Oh, fall in love. 높낮이도 톤도 다른 너와 나 어울리게 되잖아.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미니 프렌치롤 천오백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한참 먹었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어, 오랜만에 할인이 보이고 있네요. 새우 덴푸라라고 나와 있네요. 새우 튀김이죠. 이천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포장에 군더더기가 없이 상당히 나이브하게 <laughs> 솔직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맛은 봐야 알겠고요. 냉동 블루베리가 천사백 원, 음, 몇 주 이어지고 있네요.
아몬드 블라썸 삼천 원 할인하고 있고요. 음, 바나나 피칸 케이크 천오백 원 할인하고 있고요. 호두 과자가 있었더라고요. 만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하림 닭가슴살이 칠천 원이나 할인하고 있죠. 어, 꽤 크게 보였습니다. 사진을 제가 고르다가 물건을 고르다가 못 찍었는데요. 연어가 할인 들어갔더라고요. 육천이백 원, 팩당 육천이백 원씩 할인하고 있고요. 미니 오이 일 점 삼 킬로그램 국내산 이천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오늘 궁금해서 사와봤는데 연하고 스낵용으로 먹기에 맛있더라고요. 이상으로 칠월 이십일일에 전해드린 코스트코 소식이었습니다. 무더위 건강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였습니다.